반도체는 지금 하반기까지 롱 포지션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관점에 와 있고, 안녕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한미 반도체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음, 네.
입니다. 원장님, 이차전지에선 에코프로 없는 사람들이 참 시장 소외감을 느끼는데요. 반도체 포트폴리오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한미 반도체가 없다고 뭐 반도체 종목이 어, 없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주들이 거의 한 삼백 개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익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아직 덜 오른 반도체도 너무너무 많죠. 자, 거기에 있어가지고 오늘 반도체 관련 포트폴리오를 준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장중 라이브 오전 시간에도 좀 이야기 좀 드렸는데, 반도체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도 회원분들의 수익 인증 한번 보시죠. 어, 그뿐만 아니라, 어, 지금 팔백오십 여러분들 불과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여러분들에게, 어, 요번에 이제 지수 잠깐 조정이 왔을 때 그때 걱정 말자. 자, 장대 음봉에 인태응 캔들 나오자마자 팔백오십 간다, 걱정하지 말라 그랬을 때, 자, 오늘 드디어 팔백오십 도착했고 또 다시 며칠 전부터 구백 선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반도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끌고 왔었던 원동력 힘은 이차전지 소재의 이 강력한 힘, 그리고 에코프로의 주도주에 꺾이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팔백오십에서 구백 선까지 가려면 에코프로와 함께 도와주는 친구가 있으면 더욱더 잘 갈 수 있습니다. 그게 오늘 이야기 드릴 반도체 소부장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특히나 오늘 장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소부장이 오히려 더 갭상승 음봉일 때, 자, 오랜만에 시장이 머리를 들었습니다. 바이오도 같이 머리를 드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구백 선은 무난하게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도체 뉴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양국 통상장관이 삼월 삼십일, 자, 오늘이죠. 자, 서울에서 만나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법 등 통상 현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자, 양국 통상장관은 우리나라에서 회동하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인데요. 자, 안덕근 통상교섭 본부장은 최근 미국 발표한 반도체 생산 시설 투자의 보조금 신청, 어, 세부 지침과, 자, 가드레일 조항이 우리 기업의 과도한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우리 정부와 기업 의견을 반영해 요청할 것을 알려줬습니다. 자, 오늘 칩스법 통과라든지 아니면 양국 통상장관 회동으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의, 어, 우리나라의 반도체 환경이 이제는 경쟁력을 갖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뿐만 아니라 오엘이디 관련주까지도 여러 가지 호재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반도체는 지금 하반기까지 롱 포지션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관점에 와 있고 미래 모멘텀을 확실히 이제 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급의 포지션, 그리고 캔들의 포지션, 종목의 포지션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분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오늘 내일이 포트폴리오 정리할 땐 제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라이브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다음 달 어닝 시즌과 이 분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오는 자, 반도체 종목들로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가입자를 위해서 마지막 이벤트가 내일까지니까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문의하시고 꼼꼼하게 챙겨보시고 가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마디씩. 자, 구독, 좋아요는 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내일도 마지막 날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사월을 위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날로 잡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종목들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내일 라이브 여덟 시 삼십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미 반도체가 없으면 뭐 한중 반도체, 뭐 한일 반도체, 자, 그래서 <laughs> 농담입니다.